오늘도 오랜만에 라스트스탠딩을 한다. 파밍을 하던 중 상대방을 만났는데 캡슐을 빼서 던져버리기. 크크크, 생각보다 화가 난 것인지 상대방이 날 죽일 듯이 노리기 시작하는데 어? 크크크크크크크. 와, 개지린다. 다행히 상대방은 나보다 못하는 사람이었고 난 꿀을 빨기 시작했다. 하지만 꿀을 빤 게 얼마나 지났을까. 무슨 적이 나타나자마자 삼 초 컷 나고 만다. 첫 판부터 분위기가 좋지 않다. 이번에도 파밍 중에 개쩌는 방을 발견했는데 무슨 일인지는 몰라도 수많은 시체가 있는 방이었고 아이템이 널브러져 있어서 열심히 먹으면서 체급을 키워갔다. 마침 바닥에 에픽악세도 떨어져 있어서 이것만 먹으면 우승 확정이라고 생각할 찰나 다른 에픽도 들어왔는데 변신만 하면 그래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나는 어떻게라도 변신하기 위해 활약을 하기 시작하는데 다행히 그가 죽이지 않고 한번 봐주기 시작하는데 이대로면 빨리 도망간 후 변신해서 족친다. 겨우 도망쳐서 숨으려고 열심히 burrow를 치지만 burrow가 되지 않아서 최대한 숨어봤는데 제발 들키지 마라 라고 한순간 죽어버리고 만다. 어? 형이 왜 거기서 나와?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씁쓸함을 뒤로 한 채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는데 파밍 중에 적을 만났지만 콩 한쪽도 나눠 먹으란 말이 있던 같이 다니면서 열심히 아이템을 나눠 먹다가 나도 모르게 욕심이 생겨서 순간적으로 저 녀석을 죽이면 모든 아이템을 내가 먹을 수 있을 거야 생각에 각을 보기 시작하지만 하지만 욕심이었던 걸까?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고 만다. 놀랍게도 젤리찰흙만 실수로 녹화를 안 해서 리플로 촬영했는데 어쨌든 게임 도중 에픽을 만났는데 에픽 자식이 가두는 기술에 당해버리고 말았다. 최대한 안 죽으려면 여기서 이쁘게 재롱을 떨어야 하는데 꼭 탈출해서 죽여버리겠다는 다짐 후 녀석에게 마음에 들게 하기 위해서 성심껏 재롱을 부리는데 녀석도 내가 마음에 들었던 걸까? 딱히 죽이지 않고 있는데 응, 어, 시, 이, 팔, 뭐 하자고? 쓱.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와.
떨어지는 내 물건처럼 내 마음도 저 깊숙한 어두움으로 떨어졌다. 나름 좋은 악세를 얻었고 나름 기분 좋은 스타트. 하지만 나보다 더 강한 상대를 만났고 나는 도망가기 위해 바빴다. 살기 위해 발악을 했지만 질긴 공격에 결국 한 대 맞으면 죽는 피가 되었다. 복수해주마. 히야. 나의 회심의 공격이 정확히 들어갔고 나를 한 대만 때리면 죽일 수 있는 피지만 그는 날 죽이지 못하고 억울하게 서서히 죽어갔다. 물론 나도 결국 죽었지만 너라도 데려가서 시팔 다행. 파밍 도중 개쩌는 녀석을 만났다. 오, 놀 줄 아는 놈인가? 그는 날 보며 인사를 하며 은근슬쩍 내가 방심하는 틈을 타 조금씩 공격하기 시작하는데 감히 날 약올려. 텔레포트로 들어가서 다시 돌아오는 순간 바로 천국으로 보내줬다. 잘가라. 덕분에 즐거웠다. 하지만 이번에도 설계하다 결국 죽어버렸다. 어? 보라색 테두리. 보라색 테두리 악세는 에픽을 뜻한다. 그래도 이번에는 에픽을 먹었는데 너무 기분 좋다. 두 시간 만에 얻은 내 너무 기분이 좋아 미쳐 날아갈 것 같다. 누가 오든 내 세상. 하지만 갑자기 이상한 일이 시작되었다. 갑자기 겨울이 온 듯이 내 몸이 얼기 시작했다. 음, 잘못 본 건가? 나 분명 에픽 먹었는데 이럴 수가 없다. 제발 씨파라. 나 에픽 처음 먹었다고. 분명 좋은 에픽이었지만 나보다 강한 에픽이다. 아주 귀여운 고양이가 되어 있었다. 어쩌다 보니 이번에도 한 대 맞으면 죽는 피. 이번에도 맵에 있는 로봇을 보며 인생 역전을 시도해보는데 일부러 길도 엄청 멀리 돌아서 로봇한테 가기 시작한다. 다행히 아무도 안 타고 있는 로봇. 이걸 잘만 노린다면 다 잡고 인생 역전 시작이다. 와, 하지만 날아오는 무략을 피하지 못해 진심 어이없게 죽고 만다. 하늘을 우렁차게 나는 한 마리 장수풍뎅이처럼 상대방을 쓸어버리기 시작하는데 내 뿔 공격에 한두 명씩 쓰러졌고 기분 좋게 파밍을 하고 있다. 열심히 파밍 중. 상대방과 나는 딱 우리만 남았고 영혼의 맞다이를 치기 시작했다.
하지만 녀석은 나보다 훨씬 강하다. 그래도 내가 더 피가 많고 잘만 하면 이길 수 있어. 하지만 그의 거센 저항, 나도 결국 비슷한 피가 되었고 마지막 한 방만 잘 노린다면 승리는 나의 것. 하지만 녀석은 내가 노리는 걸 알고 있는 건지 아무리 기다려도 나한테 전혀 오지 않아. 다시 한번 노려봤지만 내가 어디 있는지 아는 건지 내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뿐이었다. 어떻게든 이겨보고 싶었고 도망가보지만 그는 진심 철벽 수비를 했고 일 등을 꼭 하고 싶었던 나는 발악을 해보지만 결국 내 꿈이 산산조각 나듯이 무너졌다. 어, 당신은? 끝까지 일 등을 겨뤘던 사람은 라스 고수 유튜버였고 젤리찰흙은 결국 일 등을 못하고 라스를 접고 말았다.